안녕하십니까. 지비에이 농업뉴스입니다. 기술원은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는 밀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 포항, 구미 등 도내 네 개 지역을 들녘특구로 지정하고 밀 생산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들녘특구에서 생산한 우리밀을 활용한 제과제빵 열 종을 개발하고 지난 이십칠일 품평회를 가졌습니다. 기술원은 특구에서 생산된 우리밀의 소비처 확보를 위해 지난 시월부터 농가형 외식 경영체 등을 대상으로 칠 회에 걸쳐 제과제빵 개발 기술교육을 실시해 빵 열 종을 개발했습니다. 이날 포항, 경주 등 특구별 지역 특산물이 들어간 부추빵, 시금치 핫도그, 산딸기 카스테라 등 개발 상품을 선보이고 기술원이 자체 육성한 검정콩 신품종과 우리 밀로 만든 콩 앙금빵인 특구빵을 소개해 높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개발된 상품의 홍보와 평가를 위해 마련된 품평회에는 조영숙 원장과 생산자 대표, 제과제빵 협회 전문가, 소비자, 카페 경영자 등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또 대구맘 카페 회원을 대상으로 소비자 평가단을 모집해 개발된 제품의 맛, 시장성, 대중성, 구매 의향을 평가했습니다. 이날 소비자와 관련 전문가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개발된 상품을 더욱 고도화해 특허 출원할 예정입니다. 경북 강소농 민간 전문가 성과 공유회가 지난 이십칠일 기술원 회의실에서 조영숙 원장과 최미화 대구일보 편집이사, 강소농 민간 전문가, 도내 우수 강소농가 대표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그동안 대구일보를 통해 연재된 강소농 현장을 가다가 책으로 발간된 것을 기념해 마련됐습니다. 이 책은 경북 대표 강소농 백사십 명의 농촌 정착부터 실패, 극복에 이르기까지의 과정과 농업 성공 스토리가 진솔하게 담겨 있으며 특히 국내 언론 농업 분야 최장기 연재 기록을 달성한 데 대한 감사의 표시로 최미화 편집이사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이어 전자상거래 분야 컨설팅을 하는 송정아 민간 전문가 등 강소농 현장 컨설팅 유공자들에게도 도지사 표창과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는 소규모 농가의 자립 역량을 강화하고 경영 규모는 작지만 경쟁력을 갖춘 농업 경영체로 성장시키기 위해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강소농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매년 여덟 명의 민간 전문가를 채용해 농가 경영 실태 진단과 처방, 기술 지도 등을 수행했으나 올해로 사업이 종료됩니다.
성주 참외 과채류연구소는 지난해부터 도내 대표 소득 작목인 참외와 딸기 재배에 있어 이상기후를 극복하고 수확량을 높일 수 있는 수경 수직 재배 시스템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농가에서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재배 매뉴얼을 제작해 보급하고 있습니다. 발간된 매뉴얼은 참외 포복형 수경 재배와 수출용 딸기 알타킹, 비타킹의 수직 재배 손쉽게 따라하기라는 제목으로 현장 사진 자료를 많이 수록해 농업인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책자는 농촌진흥청 농업과학도서관을 이용해 온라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참외 수경재배의 경우 생산성을 일 점 칠 배나 높이면서 일손은 크게 줄일 수 있어 연간 천구백억 원의 생산액 증가 효과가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딸기 수직재배 시스템은 경북도에서 육성한 수출용 딸기 알타킹과 비타킹을 대상으로 수직재배용 화분을 삼 단 또는 사 단으로 설치해 재배하는 방식입니다. 이상기후에도 안정적으로 재배가 가능하고 기존 방식보다 토지 이용 효율을 높이므로 노동력은 줄고 수확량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한편 참외 과채류연구소는 갈수록 심각해지는 기후변화와 일손 부족에 대응해 빅데이터, 인공지능, 로봇 기술을 농업 현장에 적용하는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기술원은 지난 일 일 포항, 경주, 구미, 울진 들녘특구 네 개소 대표, 기술자문단, 도와 시군 사업 담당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농업대전환 들녘특구 조성 일 년차 사업 결과를 평가하고 이 년차 사업 계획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유기농업연구소에서는 지난 이십팔 일 스위스 유기농업연구소와 함께 추진하는 국제공동연구에 대한 올해 연구과제 결과를 점검하고 국제학술 심포지엄 참석 일정 등을 협의하는 영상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경상북도 수출농업기술지원단은 지난 일 일 본원회의실에서 사과, 복숭아, 포도, 감, 화훼, 딸기 여섯 개 지원단별 전문위원과 농가, 관계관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올해 활동 성과를 공유하고 경제성 효과 등을 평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술보급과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도내 채소와 과수, 화훼, 조직배양 분야 신기술 보급 사업 실적을 조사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채소 고온기, 온도 저감 기술, 과수 착색 관리와 조류 피해 방지 시설, 화훼 수경재배 보급과 보강 및 전소 기술 등을 보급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마지막 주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